기도드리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찬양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이 아침 다시 주님을 향한 믿음의 열심을 갖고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모든 것은 주님으로부터 왔으며 오늘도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형통하게 됨을 믿으며 주를 의지하는 거룩한 백성들에게 주의 사랑으로 함께 동행하시고 붙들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아침도 찬양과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말씀으로 시작하오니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 저희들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73절부터 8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73절부터 80절의 말씀입니다. 시인은 오늘도 주님의 심판이 의롭고 주님이 성실하시기에 자기를 향하여 그 말씀으로 강건하게 하기 위하여 세워주시는데, 그것이 때로는 주의 말씀이 괴롭기도 하지만 그 사랑의 연단이고 그것으로 자신이 온전해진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손으로 몸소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세우셨으니 주님의 계명을 배울 수 있는 총명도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말씀에 희망을 걸고 살아가기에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나를 보면 기뻐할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판단이 옳은 줄을 나는 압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신 것도 주님께서 진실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주님의 종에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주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셔서 나를 위로해 주십시오. 주님의 법이 나는 기쁨이니 주님의 긍휼을 나에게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새 힘을 얻어 살 것입니다. 이유도 없이 나를 괴롭히는 저 오만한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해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법도만을 생각하겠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그들은 주님의 증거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내 마음이 주님의 율례들을 완전히 지켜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아멘.
주의 성실하심과 긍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인은 인생 살면서 어려움과 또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의 성품에 대하여 의지하는데 그 성품이 바로 하나는 성실하심, 신실하심이고 또 하나는 긍휼, 자비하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여러 가지 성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하나님의 긍휼에 대하여 그 성품에 대하여 의지하고 있습니다. 성품이라는 것은 인격적인 만남을 통하여 가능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신자로서 주님 앞에서 경험한 성품, 어떤 성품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그 피조물을 사랑하십니다. 모두가 우리 사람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작은 것까지도 모두 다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지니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그 성경의 원어에는 생명을 죽이지 말라 이런 표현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모든 생물들, 피조물들을 산도 바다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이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우리들이죠. 우리들과 하나님은 인격적인 교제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에게 인격을 주셨고 또 가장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셔서 그러니까 동물들이나 이런 것이 그 동물들이 자기 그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본능적으로 하는 거죠. 그 식물이나 꽃들이 잘려지게 될 때 더 많은 그 잘림을 통하여 더 많은 번식할 수 있는 것도 그 본성적으로 종속에 대한 그 번식에 대한 능력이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지으셨고 우리에게 인격을 주셨고 우리와 인격적인 교제를 하기를 원하셔서 본능을 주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 때 하나님은 인격적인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말씀과 성품을 배우고 따라가게 하시고 때로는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 고난까지도 허락하시는 거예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연단, 그분의 신실하심, 성실하심에서 이 모든 것이 기인되는데, 또 한 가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에게 우리를 연단시키고 우리를 세우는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는 성실하심이고 또 하나는 긍휼, 자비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잘못해서 징벌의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죄인에게 베푸시는 자비, 그 긍휼하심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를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34장 6절의 말씀처럼 그 자비하심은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성실하심, 오늘도 신실하게 우리를 위하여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우리에게 다시 일상을 통하여 일하시는 그 성실하심과 또 하나는 그 자비하심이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또한 그 상황이 우리 죄에서 비롯된 결과이거나 우리가 스스로 만든 것이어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긍휼 앞에 호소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덧입을 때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시인은 자신이 중상모략을 당하고 오해를 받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함을 기쁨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 주님의 긍휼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말씀을 바라고 그분의 율례를 온전히 따르고자 하는 사람을 위하여 오늘도 성실히 일하시며 그로 하여금 수치를 당치 않게 하시며 믿음의 지체들 사이에 깨어진 관계까지도 회복시켜 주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긍휼하심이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온전히 세워주시기 위하여 성실히 일하시며 오늘도 끊임없이 말씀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말씀으로 일하시며 우리를 연단하시고 강건하게 세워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세상의 조롱과 수치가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하심에 말씀을 성취하기 위하여 묵묵히 묵묵히 세상길을 걸으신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버티기 힘든 순간에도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오롯이 따를 수 있도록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내어주신 말씀의 길을 오늘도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과 믿음의 지체들과 서로 격려하며 함께 걸을 수 있는 기쁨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특별히 여름 성경학교를 위하여 우리 함께 특별 기도하는 주간입니다. 함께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찬양드립니다. 오늘도 모든 순간을 통하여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이름만이 저희들의 입술에 참된 신앙 고백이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성실하심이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는 그 성실하심의 사랑이 오늘도 나와 내 가정과 나의 일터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주님의 성실하심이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고 놀라움을 찬양드립니다. 오늘도 나와 나의 가족들, 특별히 나의 자녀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그들이 주의 말씀으로 고침받게 하시고 그들이 주의 말씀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하여지도록 하나님 아버지의 몸과 마음과 생각과 정신과 영혼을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어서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오늘도 성실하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먹고 사는 모든 문제 속에서 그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존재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시사 그들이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며 말씀을 사랑하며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사랑으로 연단하시는 모든 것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기쁘신 뜻을 깨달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성실하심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실하심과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성실하심과 같이 내 모든 삶의 열정을 쏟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기억하며 기도의 결단, 기도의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다 라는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의 말씀과 같이 오늘도 성실하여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일을 내 마음에 내 생각에 집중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여름 성경학교를 위한 전교인 특별 기도 주간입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여름 성경학교에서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개회 예배, 헌신 예배의 말씀이 아이들에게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교사들이 인도하는 분반 공부 시간에 교사들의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주의 말씀이 아이들의 영혼을 살찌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드러나는 여름 성경 학교가 되도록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을 사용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여름 성경학교 순서마다 프로그램을 통하여 주님의 전에서 기뻐 뛰노는 아이들의 천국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고 계획하고 준비한 모든 것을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교사들에게 성령 충만, 지혜 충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사들이 각자 맡긴 모든 준비되는 상황을 책임감 있고 의무감 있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쁨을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 주님을 의지하고 지혜를 구하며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을 통하여 아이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여름 성경학교를 위하여 준비할 수 있는 이 한 주간 준비 시간을 통하여 더 기쁨과 사랑 충만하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여름 성경학교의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알맞은 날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또 하나님 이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 차질이 없도록 우리들에게 합당한 날씨를 허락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 우리에게 무더운 날씨나 궂은 날씨가 있더라도 이 프로그램들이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좋은 일기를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여름 성경학교를 위하여 헌신하는 귀한 봉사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헌신 속에 섬김 속에 이 여름 성경학교가 더 빛나도록 하나님 함께 뛰는 부교님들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리고 우리 청년교사들 또 우리 학생 보조교사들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을 합하게 하시고 호흡을 마치고 발을 맞추며 우리가 서로가 이 여름 성경학교를 위하여 온 마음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 우리의 말을 더 낮은 목소리로 더 잔잔한 목소리로 또렷하고 분명한 의사표현을 하며 서로를 격려하며 우리가 말소리가 높아지지 않고 또 겸손하신 주님의 모습을 닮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더 진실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하나님 분주하고 힘겨운 상황 가운데 주님의 일을 하면서 우리의 성품이 손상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에게 소금으로 고르게 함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정결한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의 말을 고르게 하시고 평탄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이 순간들을 통하여서도 우리 교사들이 서로를 배우며 서로를 위해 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악한 마귀 틈타지 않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 떠나가게 하시며 우리들의 아이들 영혼을 지키시고 생명을 지키시고 안전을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악한 마귀 틈타지 않도록 주의 영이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함께 하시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여름 성경학교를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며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인쳐주셔서 악한 마귀 틈타지 않도록 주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이들 먹고 마시는 모든 식음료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탈나지 않게 하시고 식사도 간식도 모두가 아이들에게 하나님 알맞은 식사와 간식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며.